여러분들이 믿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형태의 부정적인 생각. 주어가 누구야? 얘야? 얘야. 얘 형태. 이것은 불필요하고 극단적이며 비이성적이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음, 우리 영어 눈치가 우리 영어 눈치가 빠삭해. 그래서 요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 우리는 알아. 우리 영어 눈치 빠삭하잖아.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도 필요할 때도 있고 극단적이지 않고 이성적일 때도 있어. 이 이야기 하는 거지. 아, 바로 이번에서 얘기하네. Nothing. 어떤 것도 진실보다 더 멀지 않아. 얘보다. 그치? 얘보다 진실에서 먼 것은 없어. 에이, 사실이 아니야. 이거지. 꽤 자주 여러분들은 불쾌하며 비극적이며 속상한 사건을 여러분들의 삶에서 마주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합니다. 목적어가 없고 목적격보의 to부정사예요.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고요. 그것이 이벤트를 꾸며주면 되겠죠. 당신이 부정적이라고 믿는 비극적이고 속상하며 불쾌한 사건들을 경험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생각의 결과로 봐봐. 네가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사건들, 그러니까 얘가 얘인 거지. 그치? 그래서 이 믿음의 결과로, 이 생각의 결과로 여러분들은 불쾌한 감정을 경험합니다. 잠깐만요. 사 번 문장을 다시 읽어볼게요. 이러한 생각 때문에 너는 불쾌한 감정을 겪게 된다고요. 그럼 뭐 때문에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감정 때문에 생각이 생긴 게 아니라 생각 때문에 감정이 생겼다 라는 거죠. 그럼 아마 그게 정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삼 번인가? 오 번 같아 보이기도 한데 좀 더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식한다면 한 상황을 정확하게, 부사가 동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인식하다. 정확하게 인식한다면 여러분들의 불쾌하게 만드는 거니까 아이엔지예요. distressing이에요. 이 감정, 아이, 끝났네. 삼 번이네. 이거네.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그죠? 유용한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여기였네. 여기에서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서 나왔네. 좋다는 거죠? 네, 좋다는 거예요. 아깝다. 사 번 문장이 답이지. 에이. 예를 들면 당신의 친구가, 친한 친구가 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극도로 슬퍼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어디 있어? 없어? 하고 극도로 슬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당신의 친밀한 관계를 그리워하기 때문입니다. 끝났군요. 이렇게 끝난 거네요. 그래서 이게 주어예요. crying, 울고 비통해하고 슬퍼하는 것은 이렇게 세 개가 주어예요. 목적어 목적격보. 어려운 상황을 겪어나가는 거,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도록 해주고, 또 얘도 to죠. to work니까 to incorporate. 그것을 여러분들의 경험에 포함시킵니다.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이요. So that 여러분들이 move on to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어나가게 하도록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죠. 자, 됐고요. 자, 이제 칠 번은 서술형이라고 좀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서술형인데요. 우리가 먼저 칠 번 문장 전체를 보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칠 번 문장에서요. 요, 여기 있죠. For example이요. 요거 뺄게요. 예, 빼고 보자고요. 요거 없이 보자고요. 그래서 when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hen절인 거예요. 이거 빼고요. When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렇게 해놓고 only를 다시 봅니다. When절 앞에 only가 있죠. 한정어구가 있잖아요. 그러면 when절을 건너뛴 주절의 도치가 일어나요. 주절의 도치가 일어나요. 그래서 it is가 아니라 is it으로 시작되어야지 맞는 거예요. 만약에 생각이 비현실적으로 부정적인 형, 형용사 그리고 왜곡된 특성을 띄었었을 때만 이렇게 된 거죠. 비현실적이며 부정적이며 왜곡적인 특징을 그 생각이 띄었었을 때만 that 이하일 것 같더라. 그럼 다른 말은 나머지 경우에는 어지간하면 안 일어나요. That 이하가 이런 거죠. 가주어 진주어. 뭐일 가능성이 크냐면 여러분들은 감정과 행동 이렇게요. Dysfunctional 하니까 안 좋은 거. Dys자 들어가고 좋은 거 없어요. Self-defeating 자멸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역기능적이며 자멸적인 감정과 행동 반응을 경험할 것만 같아요. 다 다시 한번 전제 조건이 뭐라고요? 비현실적이며 부정적이며 왜곡적인 특징을 띄었었을 때만 나빠요. 나머진 괜찮아요. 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순기능이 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